저 여기 있는 게 싫으세요?
그럴 리가 전혀 싫지가 없지. 전혀 불편하지. 너무너무 편하지. 이게 뭐 너무 편하지.
음.
수업을 해야 하니까 그러는 거지. 왜? 왜? 뭐 유진이가 뭐 서운하거나 불편한 게 있어?
기억나세요, 그때?
장난이 아니야. 너네 레이 엄마랑 통화하는 거 봤어? 레이 일본 쓰는 거 완전 지브리 재질이잖아. 아이브 일본 애들 꼭 들어라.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. 왜 왜 뭐 뭐, 뭐가 기억나냐는 거야?
어떻게 제 얘기는 안 하고 레이 얘기만 하세요?
아니 그 뭐 그 예전에 마침 그날 수업하다가 이제 그 어 뭐 레이 얘기가 나와서 레이 얘기를 한 거지. 뭐 이거 어떻게, 어떻게 찾아본 거야?
아, 예전엔 지구오락실 나오기 전이라서 얘기를 안 했다?
아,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. 나는 한참 전부터 좋아했으니까.
아,
어 아니 더 더 뒤에 돌아보면은 유진 너 얘기도 나올걸? 재생해봐, 재생해봐. 근데 안유진, 이서, 가을, 레이, 리즈, 안유진, 안유진, 안유진.
왜 저만 성붙여요?
잠 그럼 가을이는 가을이라고 해서 가을을 뭐라 부를까?
김가을,
그럼 외국인 친구들은 이제 성 붙이기 없잖아. 레이를 뭐라 부를까 그러면은?
나오이레이.